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또티비입니다. 오늘은 뭘 갖고 놀아볼 거예요?
추천이 파리.
어떤 거요?
추천이 파리.
콩순이 퍼즐을 갖고 놀아볼 거예요. 우와! 콩순이 가방 퍼즐이에요. 재밌겠어요?
네!
우리 꽁지가 콩순이 퍼즐 갖고 한번 해보자.
네.
이따 만나요.
안녕. 가볼게요.
우리 가방을 열어봐요.
네. 네. 짜잔.
짜잔! 몇 개가 들어있어요?
짜잔. 주세요.
4개요. 1개, 2개,
네.
3개, 4개! 우와, 많이 들어있어요.
네.
우리 어떤 거부터 해볼까? 그거 먼저 해볼까요?
이거. 네.
puzzle을 해봅시다.
저기 나왔는데요?
어려워요? 꽁지 해볼 수 있어요?
네. 왜죠? 아부, 불 타서 왜 신나에 누워서 아니가 기운이가 아닌데요?
네.
얘가 재미졌는데요?
오늘 재밌었어요?
네.
네. 퍼즐도 잘하는 꽁지예요.
어머, 태연이도 어른네. 기운이요. 아이가 아닌데요?
네. 퍼즐 하세요.
재미 같아요.
재밌었어요? 오, 퍼즐은 끝에서부터 하는 거네요.
아빠 이거 할거예요. 아버지 할 거예요. 아버지 이거 할 거예요.
오, 새우도 맞춰줬어요.
이거는 코코나고예요, 친구들. 근데 이거는 코코나고예요, 친구들.
조금 얼굴이에요, 친구들.
친구들 가보죠. 자, 이거는 자, 이거는 둘이 누나, 응.
오! 헉, 완성했어요! 보여주세요. 짜잔! 두 번째로 꽁지가 해본대요. 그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할 수 있어요?
엄마 못해요.
못해요? 어려워요?
코코니가 저기 있는데요? 코니가 아닌데요, 코니? 코니가 있는데요?
puzzle은 끝에서부터 하면
친구들?
어려워요.
이거가 뽕뽕 제가 친구들. 마무리 볼게요.
퐁퐁이가 완성되고 있어요. 엄청 빨리 하네요. 콩순이 가방 퍼즐 좋아요?
네.
오, 완성!
나도 볼게요.
그거 해볼 거예요? 네.
4, 5, 7, 9, 8, 9, 10, 0. 해볼게요. 형, 친구들. 친구들이가 안 돼요.
어려워요?
네. 이거는 큰 거예요. 이거 할 수 있어요, 이거는. 친구들 이거가 안 돼요?
엄청 빨리 하네요. 헉, 우와, 보여주세요.
뭐야?
마지막 거요?
아부, 저는요, 새우고요.
오!
아부, 저는 코코이고요.
새우예요?
친구들 그만 거요. 그만 보세요. 이것도 재밌어요. 이것도 이런 게 아니고요. 진짜 재밌어요.
재밌어요?
노래 이거 다른 거.
네. 콩순이 가방 퍼즐은 4개가 들어있는데 엄청 재밌어요. 4세 여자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퍼즐이에요. 우와, 콩순이가 완성되어 간다. 오, 콩순이 얼굴이 완성돼가요. 되게 빨리 하네요.
어부 손이가 묻었네요, 포트가.
그럴까요? 우와, 하나 남았다. <gasps> 완성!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여러분.
아빠, 아버부터 해볼게요.
해보세요.
됐나요?
여러분 재밌었나요?
네!
꽁지랑 콩순이 퍼즐을 해봤어요.
아니, 뭐.
여러분, 또또티비 퍼즐 재밌게 하세요.
아니, 이거. 똑같이 맞아. 오늘 이거 타세요. 아빠 안녕.
안녕.
안녕. 아니, 뭐.
뿌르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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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르박. 안녕. 오!